안녕하세요, 황경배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퍽을 사이드를
있는 거를 이제 픽업할 때 수비수들이 또는 공격수들이 지금 뒤에 오는 따라오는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이제 스케이트 가지고 이제 in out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움직이면서 이제 기술을 쓰는데요. 아, 그 기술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면은 아웃사이드를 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퍽을 가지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가지고 안으로 들어갈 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퍽이 사이드에 있었을 때 뒤에 따라오는 사람한테 내가 이제 일로 갈 것 같다, 이쪽 아니 이쪽, 이런 식으로 이제 속임수를 쓴 거잖아요. 그쵸? 속임수를 쓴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요. 자, 이...
쓴 건데, 자, 이 기술을 오늘은 어, 어떤 거를 연습하면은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멀리 뒤쪽에 와 있고요. 이제 연습 부분입니다. 어떻게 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술을 잘 사용할 수 있는지. 자, 일단은 엣지예요. 이 엣지가 지금 펀치 스타일로 해가지고 브레이크를 거는 건데, 그러기 위해서는 자, 보세요. 자, 갔을 때 어떻게 했죠? 자, 이렇게 브레이크, 브레이크, 그 다음에 턴. 뭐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하든 아니면은 그냥 한 번만 하든, 아주 그냥 간단하게 하나, 둘 이렇게 한 번만 하든 뭐 어떻게든 하든지 상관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중요한 연습이라는 거는 이제 한 발로 하는 거예요. 한 발로. 왜냐면은 처음에 했던 그 펀치가 아웃사이드 엣지를 사용하게 되는데, 내가 이거를 들어가면서 자, 한 발로 out, in 이런 식으로 엣지를 사용할 수 있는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 기술이 훨씬 쉬워진다는 거죠. 지금 보셨나요? 방금 전에? out, in 그걸 한 발로 사용한 거예요. 자, 스케이트를 타고 들어가면서 이게 out, in. Outside 사용이 중요하다고 그랬죠. 한 발로 아웃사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나중에 두 발이었을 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. 한 발 아웃사이드 엣지를 쓴다라는 거는 안 해본, 연습을 안 해본 사람이면은
넘어질 수도 있겠구나, 좀 이런 공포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. 어, 안전하고 즐거운 하키를 어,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